새해가 되면 다들 목표나 계획을 세우실 텐데요. 많은 분들이 꼭 하게 되는 계획 중에 하나가 건강관리 또는 금전적 지출을 줄여 가계 상황을 나아지게 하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어떤 누구도 나에게 알려주지 않았던 금전적 지출을 줄이고 건강도 챙길 수 있는 진짜 진짜 유익한 혜택을 가져왔는데요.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는 혜택들입니다. 내가 해당되어 몇 개만 잘 이용한다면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까지 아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보건소를 가보신 분도 있고 아직까지 보건소를 가보지 않아서 생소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우선 보건소를 가셔도 누가 먼저 이러한 혜택들이 있습니다 라고 굳이 옆에 와서 말해주진 않습니다. 보건소 게시판 같은 곳에 붙어있는 광고들을 보고 알거나 이렇게 영상을 보다가 알게 되고 가서 이용을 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여러 복지가 있는지도 모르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정보력이 좋으신 분들은 본인에게 필요한 혜택들을 잘 찾아서 받아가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서비스라면 나에게 필요한 혜택들은 전부 챙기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오늘은 수많은 보건 서비스 중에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되는 여섯 가지를 자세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우리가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 첫 번째는 신분증과 오백 원이면 물리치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인 분들은 무료, 육십오 세 미만인 분들은 첫 회 진료비 천백 원, 물리치료비 오백 원에서 총 천육백 원이면 물리치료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일을 하거나 일상생활을 하면서 주로 아픈 곳이 목, 허리, 어깨 정도일 겁니다. 그런데 아프긴 한데 좀 참을만 하면 굳이 물리치료를 받으러 병원까지 가시진 않잖아요. 그리고 또 비용 때문에 물리치료를 받지 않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런 분들은 첫 회 진료비 천백 원을 내시고 두 번째 방문부터 오백 원이면 열 및 전기 또는 광선 등의 물리치료를 받아볼 수가 있으니까 아파도 버티면서 참지 마시고 바로바로 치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겠죠. 두 번째는 체력단련실을 운영하는데 지역 주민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서울부터 청주, 예산, 부산 이렇게 몇 군데만 살펴봐도 시설도 있을 것 다 있는 편이고 일 개월 또는 삼 개월마다 이렇게 체성분, 골격근, 지방, 비만도 분석, 신체 부위별 근육량을 할 수 있는 인바디 측정도 무료로 가능하고 건강증진 프로그램이나 운동에 대한 상담, 영양에 대한 상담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바디 분석을 통해 내가 어느 부위가 부족한지 파악해가면서 꾸준히 헬스장을 이용하신다면 보다 체계적으로 운동도 할 수 있고 또 운동을 통해 내 몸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도 주기적으로 측정해 볼 수 있으니까 내가 헬스장을 큰맘 먹고 삼 개월, 육 개월씩 끊어도 얼마 안가 헬스장의 기부천사가 된다 하시는 분들은 보건소를 이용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한방 및 치과 등의 진료입니다. 진료도 육십오 세 이상인 분들은 무료이고 육십오 세 미만인 분들은 천백 원이면 진료받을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물료치료처럼 침이나 부항 같은 한의학 서비스도 비용이 비싼 편이 아니기 때문에 필요한 분들은 꼭 활용하시면 좋겠고, 치과 치료 같은 경우에는 다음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스케일링이나 불소도포 등의 서비스를 무료로 받아볼 수도 있고, 특히 육십오 세 이상이신 분들은 골밀도 검사나 감염성 질환인 결핵 검사도 무료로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되신다면 꼭 한번 받아보시고 미리미리 대비하시는 게 좋겠죠. 다음 네 번째로 보건소에서는 치매 안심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치매는 가장 중요한 게 조기에 발견해서 지속적으로 치료하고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죠. 그런데 본인이 치매 초기 증상인지 아닌지는 애매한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물건을 어디에 뒀지? 하고 깜빡깜빡 자주 잊을 때마다 나 치매인가? 하고 이럴 때마다 검사를 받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보건소를 이용하면 치매 조기 검진 서비스를 통해 만 육십 세 이상이신 분들이라면 일 차적으로 선별 검사를 받아볼 수가 있고 이 단계, 삼 단계 검사까지 받게 될 경우에는 검진 비용이 발생하게 되지만 조건에 부합하는 경우 검사 비용 일부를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실종 위험이 있는 어르신들에게 옷에 부착 가능한 고유번호가 있는 인식표를 보급해서 쉽게 가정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거나 치매 환자의 상태에 따라 돌봄에 필요한 물품을 무상공급 또는 대여해주기도 하고 꾸준한 약물 치료로 증상 악화가 진행될 수 있도록 치료비를 일부 지원해준다던가 전문가의 인지재활 프로그램과 낮 동안의 돌봄 및 보호를 제공함으로써 치매 환자의 사회적 접촉 교류를 증진시키고 환자 가족의 부양 부담을 덜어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임산부이시거나 어린 자녀를 두신 분들이라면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아기가 생겼다면 가까운 보건소에서 임산부로 등록부터 하신다면 다양한 지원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산모가 중위소득 백팔십 퍼센트 이하면서 다음과 같은 십구 종 고위험 임신질환에 해당되신다면 입원 치료비의 급여 부분의 전액, 본인부담금과 비급여 진료비에 해당하는 금액의 구십 퍼센트까지 일 인당 삼백만 원 한도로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또 아기를 낳은 출산 과정의 산모의 산후회복과 생아의 양육에 대한 교육을 받은 건강관리사도 파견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서비스 내용을 보면 산모의 건강관리 도우미 지원 등의 내용도 있으니까 혜택을 받게 되신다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리고 보건소에서는 육 세 미만의 아이가 반드시 받아야 할 건강검진 프로그램도 제공을 하는데, 연령에 적합한 건강검진 프로그램으로 영유아에게 생길 수 있는 질환을 예방하고 또 보호자들을 위해서 각종 안전사고에 대비하고 올바른 방법으로 육아활동을 할 수 있도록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보 엄마, 초보 아빠이신 분들이라면 출산 전부터 출산 후까지 보건소를 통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섯 번째는 많이들 알고 계시는 금연 클리닉입니다. 매년 새해가 되면 올해는 금연해보자 다짐하는 분들 많죠. 그런데 흡연을 오랜 기간 해오신 분들은 금연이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금연을 해보려고 금연껌을 씹기 시작했는데 그럼 금연껌은 뭘로 끊냐 라는 유명한 말이 있죠. 그냥 금연을 결심한 순간 보건소에 가서 금연 클리닉을 등록하세요. 그럼 전문가의 상담과 니코틴 의존도 검사 결과에 따라 니코틴 패치, 니코틴 껌, 니코틴 사탕 같은 보조제도 제공받을 수 있고, 또 일산화탄소 코티닌 측정을 통해서 육 개월 금연에 성공한다면 기념품까지 받아갈 수 있으니까 금연을 고민 중이시라면 꼭 신청해보세요. 이렇게 알아보면 생각보다 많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음에도 관심을 가지지 않으면 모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냥 지나친다거나, 또 보건소는 지방자치단체별로 운영되기 때문에 보건소마다 받을 수 있는 서비스와 비용에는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간혹 어르신분들은 아, 이 사람이 유튜브에서 보건소 가면 뭐 받을 수 있다고 했는데 왜 안 되는 건가요? 하고 헛걸음을 하시는 경우도 있으실 거예요. 또 보건소 직원분들도 오시는 분 한 분 한 분 어르신이 저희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은 이러이러한 게 있다고 안내해 주시는데도 한계가 있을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사는 지역의 보건소 혜택을 최대한 누리기 위해서는 방문 전에 미리 전화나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내가 사는 지역의 보건소에서 어떤 보건의료 사업을 하고 있는지, 시설과 장비, 어떤 의료진이 있는지 미리 알아보시고 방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젊은 사람들이야 그런 거 알기 쉽겠지만 나이 들어서 휴대폰 쓰기도 어렵고 정보에 취약한 사람들은 그런 거 어떻게 하냐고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유튜브로 이걸 보시고 계신 어르신들도 계시죠. 요즘은 어르신분들도 카톡은 기본이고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많고 검색도 잘하시고 댓글도 오히려 어르신분들이 더 잘 달아주십니다. 처음이야 어렵겠지만 보건소 검색해 보시는 것도 한두 번 해보시면 금방 적응하실 겁니다. 그래서 휴대폰 인터넷에 내가 사는 곳이 서울시 구로구였을 때 거주하고 계신 행정구의 보건소를 검색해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신다면 이렇게 내가 사는 지역의 보건소에서 지원받을 수 있는 것들은 어떤 게 있고 현재 진행하고 있는 사업은 어떤 게 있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럼에도 도저히 어려워서 못하겠다 하신 분들은 주변 분들이나 자녀분들에게 내가 보건소 좀 다니려고 하는데 지금 여기 있는 보건소에 내가 받을 수 있는 서비스가 어떤 게 있는지 검색해서 한 번만 확인해 달라고 하세요. 그리고 잘 기억해 두셨다가 필요한 서비스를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요즘은 보건소 혜택이 아니더라도 정보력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일자리 관련 지원금, 의료비 지원, 교육비 이런 제도들이 너무 많고 모든 분들이 사용하는 휴대폰 요금제에도 특정 요금제를 사용하면 무료로 피자, 치킨 또는 영화관 쿠폰도 지급하는 만큼 이런 유용한 정보들이 모이면 생활에 도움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생활에 도움되는 유용한 영상이니 주변 지인분들도 함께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공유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